뭐야 이거. 이번 전투 적 군함 입힌 피해에서 3, 1, 8이 나온 개수대로 곱하기 5,000원이라고? 3하고 1하고 8? 한번 해보죠. 저건 좀 재밌다. 3, 1, 8이 나온 개수대로.
자동 항해 해제.
그러니까 저는 몬타나 탈 때 근접전 제외하고는 철갑을 안 들어요. 뭐야 이거. 이번 전투 적 군함 입힌 피해에서 3, 1, 8이 나온 개수대로 곱하기 5,000원이라고? 3하고 1하고 8? 한번 해보죠. 저건 좀 재밌다. 3, 1, 8이 나온 개수대로. 그 적 군함 입힌 피해? 잠깐만. 무슨 소린지 알겠어. 무슨 소린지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무슨 소린지 알겠어. 아, 이거 어렵잖아. <laughs> 이거 어렵잖아. 3, 1, 8? 어렵잖아, 이거. 일단은 숫자가 많을수록 돈의 확률이 높아지니까.
전 함대 목표에 화력을 집중하라.
아니지. 30만 1100, 30만 1188딜 해도 돼. <laughs> 어렵잖아. 아니, 생각보다 어려운 미션이었잖아. 너 왜 후진하니? 님 왜 후진? 아, 저거 레전드 equip이다. 맞아. 그래서 야마토 제외하고 라인 썼을 때 탱킹 돼요. 야마토가 문제지. 솔직히 몬타나가 야마토 안 만나면은 괜찮아요. 야마토 만나면 좀 얘기가 달라지지. 탱킹이 안 되니까.
전 함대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결론 야마토 적폐. 아, 솔직히 야마토 적폐야 그거.
1881 떴네 아까 데미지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화재 발생.
1881이면은 2만원인 거 아니야? <laughs> 그렇지. 네, 그 조지아 알고 있어요. 풀 조지아인가? 9tier로 나오잖아요. 기대하고 있어요.
적군함에 화력을 집중하라.
전방 포탄만 써서 컨커러 어떻게 좀. 오, 집탄 봐. 꼭 이런 집탄은 4과관이 뜨지.
화재 발생.
일단 숫자가 많을수록 내가 이길 확률이 높아진다. 아, 내가 도네를 받을 확률이 높아진다. 10만 딜하면 무조건, 10만 딜하면 생각해보면 무조건 5,000원이네?
화력을 집중하라. 적군함에 화력을 집중하라.
3, 1, 8. 8만 딜에도 5,000원이고. 오케이.
전투기 출격.
와, 쟤 가감속 잘한다.
화재 발생. 어뢰 정면 출현. 전방 어뢰 접근.
앞에 누구지 저거?
전방 어뢰 접근.
아이, 갑자기 뭐야 이 집탄은. 어, 없네? 뭐야? 누구지 이거?
해결했습니다.
여기 있어.
화재 발생.
아, 꼬투리 맞았다, 씨. 아파. 제발. 이것만, 오케이.
전 함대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잠깐 쉬자, 하나. 야, 이씨, 비관통에 1도타는 무엇? 진짜 존나 억울한데, 이거는?
화재 발생.
존나 억울한데? 일단 이거 쉬어야 돼, 나. 아, 나 이거 꺾으면은 이거 어뢰 맞을 것 같은데.
해결했습니다. 전투기 출격.
아, 버텨야 되는데, 이거. 제발. 아, 저 컨커러 한 대 맞고 불날 것 같아. 안 났죠? 여기에 코삭이 있다고요! 여기 있네요.
전투기 복귀.
그렇지.
정확히 관통했습니다.
어뢰 우현 접근 중.
어뢰 우현 접근.
씨발 진짜.
어뢰 후방 접근. 화재 발생.
그래도 불나면 아파. 그렇다 하더라도 불나면 아파. 일단 이거 난 이제 족격을 해야 돼. 뭐야. 제발. 에? 아, 좀만 기다릴걸.
해결했습니다.
화재 발생.
아, 좀만 기다렸다 쏠걸. 야, 이게 안 맞는다고? 봅시다. 318이라고 했잖아. 3 1 1 3이니까 15,000원이네요.
주목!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지나? 근데 이거 솔직히 시마카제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아까 코삭을 견제해줬어야 되는데. 저기요, 13137 이니까 5,000원이, 그 137 중에서 3개가 나왔으니까 15,000원입니다.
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근데 이거 솔직히 잘하면 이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군이 잘하면, 전제 잘하면. 근데 질 것 같다 좀. 아, 나이트코님 15,000원 감사합니다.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하고요. 잘 먹겠습니다.
10만 딜 못한 건 아쉽다. 솔직히 10만 딜 해야지 해가지고 타고 있었는데 10만 딜이 못해서 아쉽다. 야, 근데 이게 이기나 혹시? 오씨, 잠깐만, 이게 이겨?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혹시? 이게 이기나? 혹시. 아니 근데 몰라. 시마카제가 잘해줘야 돼. 저 우리 보르고뉴 죽을 것 같은데. 이 리퍼블릭을 잡을 수 있나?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 아무리 불붙고 양각이라고 해도. 아, 모르는 건가 그건 또? 얘가 좀, 이 시마카제가 좀. 야호. 잡나 이거? 오! 그래도 부르고뉴가 잘한다. 역시 부르고뉴 탄 사람들은 고수야. 근데 지금까지
전투 종료까지 5분 남았습니다.
워십에서 유저들을 본 결과 부르고뉴를 탄 사람들은 잘해요. 그 이유가 부르고뉴는 강철 남아 도는 사람들만 사거든. 쌉고수들만 타는 배임 저거. 진정한 쌉고수 배임 저거. 설마 이거 시마카제가 지겠어? 그렇지. 아, 이거는 이제 승기 굳혀간다. 제발 이 시마카제가 이거 어뢰만 이 병, 이거 제발 제발 어뢰가. 오, 무서웠다. <laughs> 무서웠다 이거. 이거 이렇게 해놓고 이제 시간만 버티면 돼요. 이겼네 이거. 이거 지면 말이 안 되겠죠? 이러고 진 경우가 한 번 있어. 근데 지진 않겠다 이거. 지진 않아. 이렇게 되면 이겼다. 근데 기대 피해 260만에 73,000 딜. 약간 아쉬워. 기대 피해는 좀 만족스러운데 10만 딜을 못했다는 게 좀 아쉽네요. 자, 아마기하고 컨커러가 둘이 있어봤자 얼마나 열심히 할지 궁금하군요. 야, 근데 기열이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냐? 조종님, 요즘 골십 살만한 거 한두 개만 추천해주세요. 이거 다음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결정장애 뭐 그럴 수 있을 수 있지 뭐. 결정장애야 언제나 있죠. 이겼다. 몬테나였습니다. 아, 좋네 이거. 아주 좋아요. 15,000원. 아, 조금만 열심히 했으면은 15,000원이 아니라 20,000원이 됐을 수도 있을 텐데 아쉽네. 이게 탱킹 딜이 계산이 안 돼서 아쉬워요. 이 탱킹 딜이 260만이면은 되게 거의 라인 하나 거의 지켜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게 계산을, 이거는 경험치 계산에서 많이 안 쳐주니까 아쉬워요. 사실 이런 거를 좀 많이 쳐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시마카제가 1등했네? 네, 뭐 어쨌든. 자, 봅시다.